제가 오늘 라발의 로얄 파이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구독을 많이 해주세요. 먼저 피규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라발과 크롤리가 있고, 참고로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데 크롤리는 크래거 동생이 아닙니다. 크롤러가 크래거의 동생입니다. 그 다음에 로얄 파이터를 운전하는 멋쟁이 조수 바로 롱투스입니다. 이 롱투스는 말하자면 사자 부족 중에 부하 중에서 약간 높은 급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로얄 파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사자 입이 이렇게 벌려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닿아도 이것도 움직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는 양쪽에 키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약간 지도와 비슷한 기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라발이 탑니다. 라발이 타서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이렇게 총알을 발사할 수 있고요. 이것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360도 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이런 게 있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올라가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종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키의 물이 흐르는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을 많이 해주십시오.